안녕하세요. 채널 이브이피입니다. 오늘도 CNC 선반 수기 작성 관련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사 부가 되겠네요. 그래서 전에 했던 방식과 똑같이 CNC 선반 실기로 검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미지에 가가지고 도면을 어, 선택합니다. 그래서 지금 도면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우선 전에 했던 거, 선택, 선택이 됐던 거는 이제 배제를 하고요. 선택이 안 된 거 위주로 찾아서 진행을 해볼게요. 요거는 선택한 것 같고, 요것도 된 것 같고, 요거는 못 보던 게 튀어나왔네요. 요거 내경이 좀 있네. 어, 요거는 작업을 안 한 것 같은데, 요거, 요걸로 할까요, 그럼? 음. 요거로 선택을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화면이 너무 작다. 자, 그러면 요 도면 선택해서 요걸로 오늘 프로그램 짜는 걸로 진행할게요. 아, 근데 도면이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, 지금 보니까. 최대한 제가 확대 좀 시켜봤는데 화질이 좀 떨어져 가지고 여러분들 보기가 안 좋을 수도 있겠어요. 우선 보니까 치수가 팔십일 더하기 십칠 같죠? 그럼 구십팔. 구십팔 치수를 이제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럼 계산기를 이용해서 치수 좀 구해보자. 우선 팔십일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육, 팔이네. 여기가 사이가 팔. 그래서 여기가 팔로 현재 예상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 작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A면 먼저 진행할게요. 그래서 퍼센트 집어넣으시고 알파벳 O에 숫자 네 자리 집어넣으시고 주석 달아줍니다. 그 다음에 원점 잡아주시고 기계 원점 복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, 공구 호출 주시고, 그 다음 주축 최대 개수 집어넣으시고, 그 다음 주석 일정 지역 집어넣으시고, 돌아가는 방향, 시계 방향, 시작 위치는 오십사에 제트 영으로 해서 단면을 치겠습니다. 지공 X는 마이너스 이로 단면을 쳐주시고 엔 공팔, 그 다음 Z는 이 점 뒤로 빼주시고, 다시 지 공공, X는 씨투의 시작 위치, 더 못다게 연장한다고 했지. 연장하면은 사를 빼주게.